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모든 산자의 어머니로 예비된 마리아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말씀하신 십자가 상의 일곱 말씀, 십자가상의 가상 칠언 중에서 세 번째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실 때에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곁을 지킨 여자들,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보여진 여자들이 있었는데 모든 복음서들에서 보면 막달라 마리아도 나오고 다른 마리아도 나오고 다른 여자들이 등장하지만 유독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이름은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틀림없이 십자가 돌아가실 때, 예수님 돌아가실 때 계셨는데 물론 성경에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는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오 절에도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여기서 나오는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가 예수님의 어머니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확실히 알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형제들 가운데 네 명의 남자 형제가 있는데 야고보와 요셉이라고 하는 예수의, 예수님의 남자 동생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육 절에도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그랬죠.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도 안식일이 지나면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그랬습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구 절 이하에 보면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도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그랬죠. 이 복음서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또 다시 부활하셨을 때 여자들이 등장하는데 막달라 마리아라는 이름은 참 많이 등장합니다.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다, 예수님의 어머니다, 이런 표현은 이 복음서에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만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십자가 곁에 있었음을 분명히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 보니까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막달라 마리아가 굉장히 중요한 등장인물로 여겨지는데 여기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는 막달라 마리아를 제일 나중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됩니다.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자기의 어머니 마리아와 자기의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에게 말씀을 하는 장면이 매우 특별하게 보여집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보니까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십자가상의 가상칠언 중에서 세 번째 말씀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예수님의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것의 정확한 헬라어는 여자여 보소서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당신이라는 말이 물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지칭하는 이 말투가 현대인들이 듣기에 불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를 가리켜서 여자여라는 이 말투는 이 정확한 의미를 알지 못하면 꼭 오해하기 십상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마리아의 몸속에서 태어나셨는데 좀 버릇없는 자처럼 들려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람의 생각입니다. 사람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런 표현을 자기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라고 하는 표현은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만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아니라 요한복음 이 장에서도 이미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을 잠깐 언급해보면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이때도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예수님의 어머니도 예수님도 초대받아서 가셨는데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개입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이, 이 마리아에게도 여자여 이런 말을 합니다. 과연 이 여자여라는 말은 뭔가? 그냥 자기 어머니를 하대해서 사용하는 말인가? 아닙니다. 사실 이 요한복음 이 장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지금 예수님의 혼인잔치가 아닙니다. 공중 혼인잔치는 나팔절에 하는데 아직 그때가 오지도 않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여름 넉 달 기간이 지난 다음에 나팔절 기간이 왔을 때 바로 그때가 예수님의 때인데 예수님이 혼인잔치를 베푸실 때인데 아직 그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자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서 교회를 가리킬 때 사용되어지는 용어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일 절 보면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이 중요한 말씀이죠. 이 휴거 사건을 분명히 성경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두 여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여자.
데려감을 당하는 여자와 이 땅에 버려둠을 당하는 여자가 되겠습니다. 우린 보통 교회를 가리킬 때 여자라는 표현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데려감을 당하는 여자는 누구냐? 하늘에 속한 교회가 되겠죠. 이 땅에 버려둠을 당하는 여자, 남겨지는 여자는 땅에 속한 교회를 가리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라고 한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 율법 아래에 속하여 있는 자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그 용어를 어머니에게, 어머니 마리아에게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성령을 받기 전까지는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의 비밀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즉 왜 몰랐습니까? 율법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 속한 제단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그 여자여라는 표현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땅에 속한 제단에 속한 자야, 땅에 속한 교회에 속한 자야, 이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사 절 보면 예수님의 형제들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얘기하죠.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유대인의 절기 가운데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셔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형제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형 예수를 알지 못하고 자기 형 예수가 메시아인지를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하늘에서 내리는 선물인 성령을 받기 위하여 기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의 마가의 다락방에 모입니다. 그 수가 백이십 명이라고 이 성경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율법 아래에 있었지만 자기가 틀림없이 성령의 잉태 가운데서 이 아들 예수를 출산했다는 것은 이 마리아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는 정확히 마리아조차 잘 알지 못합니다. 왜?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는데 예루살렘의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는 백이십 명의 신도들 가운데 이들도 속해 있었음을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그랬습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또 예수님의 형제들 네 명의 형제들도 틀림없이 성령 세례를 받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었던 자들이 어느 시점에, 즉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 하나님의 아들로 세워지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 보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 가운데 하는 내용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장자 예수님도 하나님이 정한 때까지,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종이 아니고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율법 아래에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을 바울 사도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정한 때까지 종과 다름이 없이 삶을 사신 것처럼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영적으로 어렸을 때에, 율법 아래에 놓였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다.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는 상태, 이 땅에 속한 제단에 매여 있는 상태다 이거예요. 때가 참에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임했을 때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를 보내사 여자에게서, 바로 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 그랬어요. 예수님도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율법 아래에 있었던 자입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의 지체로 세워지는 것을 성경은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로 오셔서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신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여 보소서 나는 당신의 아들입니다. 이런 말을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십자가에 달려 계신 예수님께서 어머니인 마리아를 향하여 아직은 율법 아래에 속한 영적 신분을 가지고 있는 자, 자여 보십시오. 나는 당신의 아들입니다. 이 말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물학적인 아버지는 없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신 것이 아니라 이 성령께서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예수님을 태어나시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영적 계보를 말해주고 있는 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로 가봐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이, 이 아담을 통해서 틀림없이 아담의 배피를 만드시는데 이 아담의 배피를 처음에는 이름을 주지 않습니다. 그냥 여자로 부르리라, 여자로 부르리라. 근데 이 여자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었지요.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주었습니다. 이 타락했습니다. 타락한 상황 가운데서 메시아의 계보가 내려올 수 없습니다. 그랬을 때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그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 여자에게 각각 어려움을 주십니다. 어려움을 주시면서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시죠. 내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면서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지금까지 그냥 여자였는데 여자여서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라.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호칭인 여자에서 이 아담이 자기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부릅니다. 하와. 이 하와라는 말의 뜻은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생명. 그 때문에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모든 산자의 어머니. 굉장히 중요하죠.
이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타락된 상태의 여자의 그러한 모습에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여자의 이름을 하와로 바꾸어서 새롭게 이름을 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 그런 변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산자의 업이라고 하는 이 말뜻은 과연 무엇인가? 이 땅에서 첫 아담의 자손들은 모두 다 죽었습니다. 한 사람도 부활하지 못했습니다. 잠시 살았다가 죽었다가 살았, 다시 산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부활한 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죽은 모든 자 가운데서 부활의 첫 열매로 되신 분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죽었던 사람들과는 완전히 달라, 다르고 부활의 첫 열매로 되시는 이 부활의 아들을 낳는 그 영적인 밭, 그 영적인 밭이 바로 누구냐? 이 하와가, 하와의 이름처럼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된 것처럼 예수님의 어머니 동정녀 마리아가 바로, 바로 이 모든 산자의 어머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부활을 일으키는, 즉 성령의 약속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를 낳는 거룩한 영적인 밭이라, 이런 뜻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동정녀 마리아가 온전하게 예비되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오실 수 없습니다. 그냥 모든 사람이 다 죽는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을 이루셔야 되기 때문에 모든 산자의 어머니인 하와처럼 이 어머니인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제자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사도 요한이죠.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장남으로서 효도를 다하지 못하고 어머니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는 아들의 입장에서 가장 사랑하는 제자인 요한에게 어머니를 돌봐드리도록 부탁하는 그런 장면처럼 들려집니다.
그 사도 요한이 자기 집에 모신다 했으니까. 그러나 이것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단순히 그런 뜻을 말하려고 성경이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나 자신도 모든 산자인 어머니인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모든 산자의 어머니, 부활 생명을 이 땅에 낳게 하는 어머니인 그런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내가 마리아의 아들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리아를 통해서 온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모든 산자의 어머니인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지체라는 사실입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 마리아를 성모라고 해서 굉장히 존중히 여기고 성모 마리아에게 기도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우상 숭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뭐예요? 예수님의 지체예요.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백이십 명 중에 신도들 가운데 한 명, 한 명으로 율법 아래에 있던 자로서 성령 세례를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예수님의 지체들 가운데 이 마리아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사래라는 이름에서 사라로 갔죠. 이 모든 산자의 어머니로 이 사라도 예표되어진 사람입니다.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모든 산자의 어머니로서 야곱과 에서를 낳았습니다. 또 야곱의 아내 라헬도 모든 산자의 어머니로 요셉을 낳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산자의 어머니, 그 영적인 메시아를 낳는 거룩한 밭, 그 계보를 통해서 이 동정녀 마리아까지 이어지고 이 거룩한 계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가상칠언 중에서 세 번째 말을 하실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사도 요한에게 이 귀한 말씀을 하신 의미가 있겠습니다. 아, 이 말씀이 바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율법 아래에 있었지만 율법 아래에 있는 이 마리아나 요한도 너희들도 이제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으로 세워질 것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언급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도 그냥 여자로 살아갑니까? 땅에 속한 여자로 살아갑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로 살아갑니까? 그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지체라면 율법 아래에 있다가 아들의 명분으로 세워지는 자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마리아를 통해서 모든 산자의 어미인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나아갔습니다. 보라 내 어머니라. 모든 산자의 어머니, 영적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또 이 사도 요한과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영적 계보를 그냥 아무런 그냥 아무런 계획도 없이 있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산자의 어머니, 모든 산자의 어머니를 통해서 이 밭을 이어나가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영적 계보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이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정말 우리 심령 가운데 온전하게 길이 내어짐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열려주고 또 말씀으로 우리 다시 날마다 새로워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산자의 어머니로 예비된 마리아. 이 영적인 의미는 참 어렵고 쉽지 않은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아, 하나님의 예비하심 가운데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이구나. 그냥 즉흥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창세 전에 이 모든 구속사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이 하나님의 설계하신 모든 목적 따라서 이것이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땅에 속한 여자여라고 하는 이 여자여 가운데서 하늘에 속한 여자여 함으로 말미암아 데려감을 당하는 하늘에 속한 교회로서 날마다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